자, 스토크시티가 유로파에서 여섯 경기 전승을 거두면서 승점 십팔 점에 골득 실차 삼십일 점. 유로파리그 뭐 별거 없는데요. <laughs> 스토크시티의 리그 순위는 팔 위이고요. 칠 위와는 승점 차이가 칠 점 차이가 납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은 이제 리그 초반에 빅팀들과의 경기를 끝냈고 이제는 하위권 팀들과의 경기만 남았어요. 생각보다 할만하고 여기서 승점을 잘 쌓아야지 챔스에 갈 수 있거든요. 다음 경기는 십구 위인 울버햄튼과의 경기. 예상되는 전술형 카테나치오. 득점 기회에도 공격을 거부하는 수비 집중적인 유형이다. 자, 울버햄튼이 좀 상대를 끌어들이는 전술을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오히려 공격적으로 하면서 한번 울버햄튼의 미끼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울버햄튼 홈에서 펼쳐지는 울버햄튼과 스토크와의 경기. 이번에 오히려 한번 꼬아서 극단적으로 공격형으로 한번 해봤어요. 라인도 다 올리고. 자, 니코 윌리엄스. 한 번에 훌잭. 훌제크. 아, 이거 중간에 잘 줬는데 이게 하나 불안한 게 스토크가 유로파를 치르고 이제 복귀하자마자 이제 경기를 치르는 거라서 선수들의 체력이 지금 불안불안하죠. 에테보는 손을 베어서 부상을 입었다. <laughs> 축구를 하다가 손을 왜 베이는 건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트라오레 떨궈주고. 그렇지. 자, 좋았다. 자, 좋아. 역습. 자, 흘루제크 아무도 없다. 그렇지. 너무 잘 봤다. 나이스! 훌루제크 선제골! 야, 코너 커디가 공중볼을 못 땄어요. 게라르트가 너무 나이스하게 패스 줬고 훌루제크가 왼발로 마무리. 자, 아다마 트라오레. 자, 빠르죠? 와, 트라오레 진짜 빠르긴 빠르다. 문제는 이제 체력인데, 아, 이거 거의 뭐 자신과의 싸움인데요, 이거는. 중앙 미드필더가 지금 다 출장 정지에 부상에 겨울 이적 시장이 되면은 좀 중앙 미드필더 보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스마일리, 레베즈, 다시 히메네즈 연결이 좋은데요. 조심해야죠. 오, 조심해야죠. 아, 이러면은 트라오레 쪽으로 가면은 바로 역습이고요. 트라오레 엄청 빠르죠. 와, 윌리엄스 태클 죽였다. 자, 오랜만에 등판한 조슈아 킹, 드프라이 연계 좋았죠? 타이먼. 야, 조게라르트! 와, 너무 중요한 골을 게라르트가 성공을 해줍니다. 자, 골을 만들어냈고 남은 시간은 삼십 분인데 잘 지켜내면 되는데 이거 오프사이드인가요? 아, 이거 타이먼의 자책골. 이러면 또 똥출인데.
야! 와, 홀로제크! <laughs> 야, 결국 홀로제크가 좀 해결을 해주네요. 아, 야, 막판에 골 먹히면서 조금 쫄리긴 했는데 이 대 삼으로 스토크시티가 어우, 일 점 차 신승을 거둡니다. 오케이, 칠 위인 첼시와 승점 차이를 오 점으로 좁혀냈고, 다음 경기는 십일 위인 브라이튼인데, 이제 브라이튼과의 경기가 한 오십삼 일 정도 남아서 좀 여유가 많이 생겼어요. 이 기간 동안 중앙 미드필더 괜찮은 매물을 찾아볼까요? 그냥 넘기기도 좀 시간 아깝기도 하니까. 좀 즉전감의 중앙 미드필더 보자. 알랑 대륙간 대회를 위해 떠나고 싶다. 삼백억? 천억? 미쳤나? <laughs> 루이스 쿡, 몸싸움 십삼, 딱 커트라인, 패스 좋고 태클도 괜찮고. 아, 천이백억 말도 안 되지. 산드로 토날리. 아, 산드로 토날리가 무슨 헤르타가 있네. 자유계약? 야, 이거 완전 헤르타 땡 잡았네. 삼백팔십억? 아, 삼천억. 모르텐 토르스비. 아, 이 토르스비는 유명하죠. 괜찮은 것 같은데. 백사십일에 몸싸움 십사에서 십팔, 활동량 팀워크 좋고 이백이십억, 사백칠십억? 너무 비싸. A매치 열 경기 이거 괜찮다. 이렇게 사백오억. 오케이, 토르스비 일단은 제이. 맥토미니 몸싸움 십사, 백사십이, 삼백억? 삼백억 괜찮네. 맥토미니 삼백억. 스토크 맥토미니 매우 관심을 보이고 있어 한다. 삼백억. 뭐 토르스비 일억 사천에서 일억 구천? 너무 비싸다. 맥토미니? 맥토미니로 할까요? 삼백억에 맥토미니? 나쁘지 않거든요. 태클도 그렇고 패스도 십이에서 십육, 활동량 팀워크 좋고 적극성 좋고, 굳이 비싼 돈 주고 토르스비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맥토미니로 해서 겨울 이적 시장 이후부터 맥토미니 데리고 합시다. 그러면은 친선 경기를 좀 잡아봅시다. 이제 비슷한 명성팀 외국 산토스, 잘츠부르크도 있고, 잘츠부르크에 좀 영입할 만한 선수 있을까요? 유바 디아라 애매하네. 루카 수치치 사십칠억밖에 안 해. 와, 왼발 거의 준 양발이고. 아, <laughs> 안 파네. 이백이십오억. 이거 진짜 많이 주는 거야. 아, 이백이십오억도 그래? 그럼 삼백억? 와, 이거 안 파네. 아, 루크, <laughs> 루카 수치치는 제시 마시와 싸운 후 잘츠부르크에서 미래가 불투명해졌다. 이거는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일단 연기. 루카 수치치를 또 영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기. 일단은 이적 요청을 해놓은 상태이긴 한데 일월 이적 시장이 열릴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야, 프랑스가 월드컵 우승했네. 아, 피르미뉴가 골을 넣었고 프랑스에는 카마빙가와 조르당 베레투 둘 다 미드필더가 골을 넣었네요. 대한민국 한번 볼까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꼴등 승점 삼 점. 아, 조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조인데, 아, 이쪽 세계에서는 독일에게 오 대 이로 패배를 했고요. 일단 월드컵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중앙 미드필더 영입은 일단은 킵을 할게요. 일단 수치치가 어떻게 이적 매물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 안 나오면은 그냥 처음에 하려 했던 대로 어, 맥토미니를 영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루튼타운인데, 이거는 이 군을 그대로 내보내도 거의 뭐 삼 대 영, 사 대 영 승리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진행을 해볼게요. 그렇죠. 삼 대 일. 그, 그 와중에 또 하프타임에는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었어. <laughs> 어쨌든 이겼기 때문에 오케이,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에 진출을 하고요. 이제 리그 일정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왓포드 십칠 위, 팰리스 이십 위, 레스터 십오 위, 본머스 십팔 위, 노리치 십삼 위까지 다섯 경기. 여기서 목표는 이 다섯 경기 오 연승 깔끔하게 하는 거. 자, 스토크시티 홈에서 펼쳐지는 스토크와 왓포드와의 경기. 음가키아, 주앙 페드로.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이스, 은디아에 다시 한번 공간이 열렸죠? 야, 뭐야, 프레드! 여기서 니코 윌리엄스의 크로스가 기가 막혔죠? 이거를 프레드가 헤딩으로, 아, 잘 돌렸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프레드. 중원의 라이스, 은디아의 플로제크 턴하면서, 어우, 씨. <laughs> 야, 너무 아쉽다. 윌리엄스, 은디아의 중원으로. 야, 패스 연결 너무 좋다. 예술인데? 풀제! 야, 연계가 너무 기가 막혔다. 패스 패스 연계가 프레드의 뿌려주는 패스 좋았고요. 윌리엄스의 낮고 빠른 크로스도 기가 막혔죠. 일단은 새해 첫 경기 분위기가 좋습니다. 나이스. 잘 끊었죠. 캠벨 빠르죠. 오케이. 다 제치고. 아, 아, 이런 역습을 조심해야 되는데 왓포드 지금 <laughs> 완전히 기회를 못 잡고 있어요. 아, 진행이 안 돼. 지금 왓포드 너무 지금 분위기 안 좋다. 야, 이것도 놓치면서 캠벨이 기회를 완전히, 아! <laughs> 압박 좋죠? 아, 라이스 이것 조금 태클. 아, 씨. 그냥 신중형 수비형으로 바꿔줄게요. 수비형으로 바꾸고 버티자.
좋아요. 시간 잘 끌고 있고. 남은 시간은 삼십 초. 한 번에 찔러줬고 홀로제크 이거를 와, 오히려 스토크가 골을 넣었어요. <laughs> 야, 왓포드 너무 안 좋다 분위기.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되면서 데클런 라이스의 퇴장이 있었긴 했지만 삼 대 영으로 홀로제크의 멀티골로 승리를 챙겨냅니다. 일단 시작이 좋아요. 그리고 다음 경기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 이십이. 자, 이번 경기도 스토크시티 홈에서 펼쳐지고요. 이번 경기까지 승리를 하게 되면 이제 리그 육 위와 승점을 사 점 차이로 좁히게 됩니다. 그렇지, 홀로제크. 나이스! 깔끔하게. 어, 옵사이드? 와, 이거 옵사이드 너무 좋았는데 시작하자마자. 바이타 골키퍼의 골킥. 야, 패스 한 번에 좋았다. 나이스! 이것도 옵사이드야? <laughs> 지금 계속해서 스토크가 팰리스의 골문을 두드리고 있긴 한데 팰리스가 좀 잘 버티고 있습니다. 타이먼 잘 뺏었고 한 번에 홀잭 좋아요. 다 뚫었다. 아, 아 조금씩 부족해 지금. 나이스, 잘 뺏었죠? 자, 바로 역습 빠르게 가야 돼. 자, 좋아요. 홀로제크. 아, 중원에 공격수가 없다. 아, 타이먼, 오클리브스 패스 좋았죠? 아, 진짜. 자, 아우데로가 한 번에 브라우니. 오케이, 오케이. 잘 떨궜다. 에테보. 아, 어, 홀잭! 어! 아유, 결국 해결합니다. 아, 이거 교체할까 말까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딱 뺏겼을 때, 아, 이 새끼 빼야겠다 했는데 결국에는 빼긴 어딜 빼. <laughs> 어, 나 흘로제크야. 빼긴 어딜 빼. 오케이, 인정. 스미스, 브라운, 좋았다, 좋았다. 흘로제크는 그냥 믿어야겠다. 좀 못해도 흘로제크는 그냥 계속 믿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 다음 경기는 레스터시티고 레스터시티의 폼이 많이 안 좋아요. 십오 위. 레스터의 보고서. 레스터가 지금 순위는 십오 위이긴 하지만 좋은 선수들이 많죠. 일단 중앙 미드필더에 바카요코 틸레망스, 세윤주도 있고 마티아스 팔라시우스 꽤나 민첩한 선수고요. 비니시우스도 톱에 있고. 제가 봤을 땐 레스터시티만 잘 넘기면 본머스, 노리치 이거 거의 무조건 이긴다고 봐야 되거든요. 레스터시티만 우리 한번 잘 넘겨봅시다. 레스터와의 경기. 이번 경기를 승리하게 될 경우 칠 위인 맨시티를 승점 일 점으로 뒤쫓습니다. 자, 프레드. 아하.
세윤지. 이 바카요코랑 틸레망스가 이 투볼란치가 만만하지가 않아요. 저걸 어떻게 뚫어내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 자, 에테보. 잘 올렸다. 아이고. 자, 이러면은 바로 역습이죠. 어, 지금 공격이 더 많은데? 페레이라. 잘 막아야죠. 침착하게. 좋아요. 일단은 템포 한번 죽였고. 어, 좋아요. 바로 역습. 프레드. 측면에 있다. 그렇지. 캠벨 잘 봤죠? 아. 아이고. 레스터가 수비가 확실히 나쁘지 않네. 저 중앙 미드필더 이 틸레망스랑 바카요코가 투볼란치로 버텨주니까 확실히 레스터 입장에선 좀 든든하네요. 아, 이러면 오히려 그냥 넓게 해서 측면 쪽을 노려볼까? 차라리? 측면 쪽을 그냥 노릴게요. 대놓고. 오케이. 부스 잘, 잘 끊었고. 캠벨도 있고. 아, 캠벨도 있고 홀로잭도 있었는데. 나이스 캠벨. 다시 한번 에테보. 은디아에 잘 봤다. 다, 너무 잘 봤다. 그렇지! 조시 타이먼! 역시 측면 쪽에서 확실히 기회가 왔죠. 타이먼이 윙포워드처럼 침투를 했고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일 대 영. 좋아요. 어, 아, 이런 거. 아, 나이스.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어이없이 이렇게 골 먹히면 너무 아쉽잖아. 슈마이켈의 골킥. 아, 이런 거, 이런 거. 또, 또, 또. 오. 아, 이거 왜 이렇게 수비수들이 얼타지? 타이먼, 프레드. 좋아요. 잘 뚫었고. 브라운. 은디아에. 그렇죠. 급할 거 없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왜 이렇게 지금 수비 집중력이 지금. 아. 아, 계속 지금 불안한 모습 보여주다가 동점골을 허용합니다. 야, 이거 오늘 스토크의 중앙 수비 두 명이 시종일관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더니 경기 막판에 또 치명적인 실수로 무승부가 나옵니다. 아, 결국에는 우려했던 레스터시티가 사고를 쳤고 다음 경기는 본머스와의 경기인데 본머스에게는 또 갚아줘야 될 빚이 좀 있죠. 자, 스토크시티 홈이고요. 리그 개막전에서 패배를 했던 본머스와의 경기. 자, 바로 역습 찬스. 좋다. 이거 좋다. 나이스. 게라르트, 프레드, 중원의 타이먼까지 힐로 주고, 아, 은디아의 슈팅까지. 전개는 괜찮았다. 자, 수마레, 은디아에 한 번에 쭉 찔러준 건 게라르트 너무 좋았다. 직접 슈팅까지! 게라르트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자, 스토크시티가 이 분 만에 선제골을 집어넣었고요.
은디아의 나이스 너무 좋아요. 프레드 한 번에 찔러주고 게라르트 다시 한번 기회. 중앙에 홀로제크! 야, 저거를 봤네. 프레드가 한 번에 찔러줬죠. 여기서 게라르트가 침투하는 홀로제크를 놓치지 않았어요. 와, 데클런 라이스 한 번에 길게. 게라르트 좋죠. 중원에 홀로제크 있고요. 페널티킥! 자, 이거 브이에이아르. 그렇지, 페널티킥. 자, 아담 홀로제크가 차고요. 페널티킥 지금까지 이번 시즌에 놓친 적이 없어요. 그렇지. 이 분 만에 선제골. 시즌 열아홉 번째 골. 자, 점점 이제 일 대 영 스코어가 불안해지기 시작할 시기고 추가골이 좀 필요해요. 자, 조시 마틴. 오케이, 잘 끊었다. 수말에 한 번에 제이콥 브라운. 오, 센스 있게 좀 차봤는데. 데클런 라이스 수말에 윌리엄스. 홀로제크한테 잘 뿌려줬죠. 백. 와, 깔끔하다. 크로스도 좋았고 바로 원터치로 수말의 슛도 정확했고요. 자, 이번 시즌 승격팀인 노리치 시티를 이 대 영으로 좀 가볍게 승리를 거뒀고, 스토크시티가 이렇게 되면 리그 순위 칠 위까지 올라왔고요. 챔스권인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승점 차는 이제 단 삼 점. 아, 다음 경기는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맨시티와의 경기고요. 참 고민이 좀 되네요. 아, 리그에 좀 집중을 해야 되나, 아니면 에프에이컵도 같이 가야 되나. 아, 에프에이컵 맨시티와의 경기고요. 목표는 유로파 우승이고 리그 사 위 안에 들어서 챔피언스 리그에 가는 거죠. 이번 에프에이컵에서 맨시티를 만났고 삼 일 후에 또 브렌트포드와의 리그 경기가 있고, 이거 그냥 로테이션 돌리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아쉽다. 이 대 일로 패배를 했고요. 에프에이컵까지 들고 가는 거는 이제는 또 유로파 경기를 또 치러야 되기 때문에 리그와 같이 조금 욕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영입하려고 했던 루카스 치치 같은 경우에는 구단이 도저히 팔려고를 안 해서 그냥 맥토미니를 영입을 해줄게요. 맥토미니 방출 명단에 들었고요. 이백칠십억. 이백칠십억의 맥토미니면 완전 괜찮죠? 맥토미니를 영입을 하면서 중앙 미드필더를 조금만 더 보강을 해줄게요. 다음 경기는 브렌트포드전. 이제는 리그가 한 바퀴 돌았죠. 리그가 한 바퀴 돌았다는 거는 또 한 번 지옥의 일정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고, 첼시, 맨시티, 브라이튼, 맨유, 아스날, 리버풀, 토트넘. <laughs> 아, 이번에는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겠죠? 스토크시티.